소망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 이스라엘 다스릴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한 유명한 성경이 있다면 이사야도 있지만은 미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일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씨 주전 칠백 년 전에 유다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미가 선지자입니다. 그때에는 부패와 그리고 우상 숭배가 매우 극심했을 때입니다. 악한 아하스 왕의 통치, 즉 비씨 칠백삼십오 년에서 칠백십육 년 사이에 미가 선지자는 우상 숭배와 부패와 그리고 악정을 행하는 아하스 왕의 죄악을 고발하는 내용, 바로 미가서인데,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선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은 유다가 정치적으로 매우 불안하게 될 때에 또한 암울하고 어두운 시기에 그의 바른 정책은 어떤 것일까? 애굽 정책과 또한 앗수르 정책 둘 중에서 어디를 따라야 할까라고 매우 고민하고 있는 기로에 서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오늘 말씀을 그에게, 또한 이천칠백 년이 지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오직 메시아 소망과 코로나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마음이 어두워져 있고 암울하고 언제 이 기간이 지날까라는 그러한 막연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고 소망을 가질 때에 밝은 빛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에게, 우리 품고 있는 모든 계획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하면서 먼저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오 장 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아멘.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본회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전쟁에 미친 듯이 달려가는 히틀러를 저항하면서 그는 마치 브레이크가 없는 차를 운전하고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과 같은, 그 혼자만이 아니라 많은 승객을 태우고 달려가는 그를 저지하기 위해서 달려가서 미친 히틀러를 끌어내려야겠다라고 그는 강하게 주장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꿈속에 히틀러를 보게 됩니다. 히틀러가 죽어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서 그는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죄악 가운데 심판 면치 못할 그의 상황을 절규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본회퍼는 회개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하는 길을 막고 저항하고 그를 끌어내려야겠다고 주장했는데 차라리 내가 그에게 소망의 복음을 전했었다라면 라는 생각을 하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힘으로 무력으로 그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 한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할 수도 없거니와 어제 그를 변화시켜 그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면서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상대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그를 끌어내리고 그를 저항하고 그를 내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를 가게 할 수 있을까라는 가장 강력한 힘, 진정한 저와 여러분의 소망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 복음, 복음만이 가능함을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소망, 하나님께서 소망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에워쌈을 당합니다. 지금 읽은 일 절 말씀처럼 딸 군대여 너를 떼를 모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많은 군대 예루살렘이여 군대를 모으라. 그래서 원수를 대적해야 한다 이럴 줄 알았는데 계속 읽어볼 때 그들이 에워쌌으며 막대기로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재판자는 왕을 의미하는 것이요 시드기야 왕입니다. 앗수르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에워싸고 그의 뺨을 치는 것, 왕의 뺨을 치는 것, 모욕을 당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군대를 모으게 했는데 왕이 모욕을 당하는 모습을 지켜보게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원수들을, 적들을 예루살렘에, 즉 시드기야 왕에게 택한 백성들을 향하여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냥 붙여두시고 지켜주시, 지켜보, 지켜보시며 간섭하지 않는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히 간구해야 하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원수로부터 이 고통을 당하게 그냥 놔두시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냥 붙여두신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상을 섬기고 악행을 했던 죄악 가운데 있었던 택한 백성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히 주께 돌아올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적의 손에, 원수의 손에 붙여 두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최선의 길은 속히 죄를 깨닫는 것이요, 앗수르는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까지 늘 하나님은 사랑하시나 때로는 죄의 대가로 원수의 손에서 모욕을 당하는 모습을 그냥 놔두시고 있다라는 것 뿐만 아니라 부끄러움을 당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시는 것은 진정한 소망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그 후에는 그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포로가 되었을 때 돌아오게 하신다. 즉 바벨론 포로가 되었을 때 당신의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토로 돌아오겠다라고 약속하는 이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사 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 하나님 여호와 이름의 위협을 의지하고서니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니. He will stand in the strength of the Lord. He will reach to the earth. 끝까지 이르도록, 땅 끝까지 미치도록 하나님께서는 붙들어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위엄도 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소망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포로가 되어 잡혀갈지라도 우리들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언제 소망이 발생 생겼습니까? 앗수르에 의해서 붙잡혀 가고 포위당했을 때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방법과 조금은 다릅니다. 우리는 포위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우겨쌈을 당할 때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절망할 때가 많습니다. 당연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소망을 기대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실패할지라도 내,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아니할 때 그 순간이 어쩌면 참 지혜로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일 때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내 생각과 계획대로 잘 되지 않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는 성숙된 신앙인 그리스도인이 필요합니다. 다시 반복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소망은 그들이 포로 되었을 때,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가장 어려울 때에 진정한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메시아 하나님을 바라보며 잠잠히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베들레헴에서 나신 하나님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 you are small among the clans of Judah. You will come for me, one who will be ruler over Israel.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오는데 가장 작은 고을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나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남유다가 암울하고 멸망 직전으로 절망 가운데 가득할 때에 앞에 일 절에서 읽은 것처럼 이스라엘 왕이 수치를 당하고 수모를 모욕을 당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지금 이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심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베들레헴, 매우 작은 이 도시, 하필이면 큰 도시 예루살렘이 아닌 왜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할까랄 정도로 의심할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우리는 해봅니다. 당시에는 매우 격동기입니다. 앗수르가 이스라엘 멸망시키고 남유다는 멸망 직전에 놓여 있는 상태에서 정치인들은 강대국을 의존합니다.
하나님보다도 세상에 현재 지금 나의 영향을 끼치는 그 힘에 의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기는 대신에 탐욕에 빠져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상에 빠져 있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이 멀어져 있는 상황이, 하나님과 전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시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너희들이 바라보는 것은 큰 것, 힘 있는 것, 앗수르와 애굽과 같은 힘 있는 나라들, 그러나 나의 생각은 달라 매우 작은 작은 골 베들레헴에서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는 그 소망, 눈, 어디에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고 바라보고 있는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너의 생각, 너의 기준 큰 것이지, 그러나 나는 매우 작은, 하찮은 남들이 별로 관심을 갖지 아니할 만한 그곳에서 새 시대를 열어갈 것이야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럴수록 막힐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그래, 작은 것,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전혀 다른 것, 매우 소중한 것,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여기에서 새 시대, 새 역사, 새롭게 이스라엘 다스릴 자를 나게 하시는 계획과 함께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며 이 소망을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에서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어도다. 흑암에 있는 큰 것을 바라보는 맘모스 사상으로 있는 자들에게 어쩌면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흑암인 것입니다. 그것이 번성이요 영광이요 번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없는 그 마음, 큰 마음, 흑암인데 이곳에 하나님 빛으로 오시고 빛을 비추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 후 칠백 년이 지난 후에 동방 박사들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나신 아기 예수를 찾아 경배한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에 한치도 오차가 없이 이루어내시는 그 하나님. 그 동네는 다윗이 자란 곳입니다.
들녘이 있는 곳입니다. 유대인의 왕 아기 예수가 나신 곳입니다. 그러면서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다. 이 말은 whose origins are from of old, from ancient time. 오래 전부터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영원 전부터 계신 그분이 바로 예수요, 아기 예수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지상의 약 해발 칠백에서 팔백 미터 이런 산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나시는데 바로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너를 아주 귀하게 사용하겠다는 결심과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질그릇과 같은 너희 마음 내가 함께하겠다라는 이런 약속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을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고 감사할 때가 있죠. 어떤 때 감사하면서 간증합니까? 내가 바라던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넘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게 진정한 간증거리일까라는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요, 내가 바라는 것이요. 그러나 다 기도한 대로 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불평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틀리고 내가 응답받아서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끌어들이는 것이라는 것이니 얼마나 잘못된 것일까라는 것이죠. 잘 될 때도 감사하여 잘 안 될 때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은 안 될 때는 그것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안 될 때 오히려 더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그 끝도 그 결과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더 복을 주시고 더 잘 알기 때문입니다. 베들레헴 작은 골에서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날 것이다. 소망의 메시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택하여 약속하여 주시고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라는 것, 작은 것일지라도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귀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평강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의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And he will be their peace. 그들의 평화가 될 것이다. 포로가 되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 평화입니다. 평강. 이스라엘 다스릴 자는 평강의 왕으로 오시겠다. 평화의 수호자. 가장 훌륭한 대통령은 누구일까? 나라를 적으로부터 지키고 백성을 보호해주는 평화의 수호자가 바로 대통령의 진정한 직분의 의무요. 그런 대통령이 가장 훌륭한 자인데 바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 믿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 믿고 난 후에 세 가지가 나는 변화를, 변화된 것을 나는 생각합니다. 예수 믿고 난 후에 불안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난 후에 내가 굉장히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난 후에 이상하게 어려움이 더 많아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모든 것이 예수 믿으면 잘 되고 순조롭게 순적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예수 믿고 믿음이 성숙하면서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험거리가 많고 오히려 건너야 할 일들, 해결해야 할 것, 기도할 제목들이 무지개수로 많아지는 것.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어려움이 더 많을지라도 주님이 능히 건져내신다는 이러한 담대함이, 믿음이 나에게 생겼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어려울 때에 이 어려움 가운데 나를 건져주시고 능히 극복하게 하시는 그분 의지하는 나의 믿음이 있는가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움이 없다라면 그분은 지금 이 땅에서 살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 절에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이라고 소개할 때에 그들을 일으킬 것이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너희들에게 진정한 평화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것이다. 주변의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바사왕 고레스 왕입니다.
고레스 왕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갑자기 전혀 기대와 상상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시 귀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분인데, 그분은 이방인 왕이었었고 전혀 기대할 수 없는 견고한 왕이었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인간적인 방, 방법으로 나를 도울 자를, 나의 진정한 친구 고민하고 노력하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되면 하나님께서 진토에서 건져주시는 것 같이 주변 힘 있는 자들을 통하여 주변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은혜를 예수 믿으면서 아마 많은 경험을 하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쉼은 바로 예수 안에서 세상 살아가는 모두가 무거운 짐 수고하는 자입니다. 슬픔과 눈물뿐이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 모든 삶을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수고를 덜어주시고 쉬게 하고, 그 쉼은 육체적인 쉼이 아니라 영적인 쉼을 얻게 하시는, 오늘도 거룩한 날 진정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영적인 쉼, 영혼의 자유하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학자들이 말하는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복을 받은 사람이 여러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다윗이라고 우리는 대답합니다. 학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가 가장 복 있는 사람일까? 그는 물질에도 집착하지 아니하고 권력에도 집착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의 쉼, 인도, 그리고 안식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심을 그는 깨달았기에 진정한 나의 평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진리를 말씀해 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Peace I leave with you, my peace I give you. Do not be afraid. 이 평안, 하나님께서 주는 평안만이 진정한 쉼, 그 평안을 주시는 왕, 바로 이스라엘 다스릴 자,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이 각자에게 가정과 교회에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입니까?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미가의 고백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다스릴 자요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 되기 때문입니다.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기 이 땅에 오신 하나님, 눌린 자에게 자유와 질그릇 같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찾아오셨고 어부인 베드로에게도 수가성 여인에게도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도 그리고 뽕나무에 올라 주님을 간절히 찾던 삭개오에게도 하나님은 찾아오셨고 만나 주셨고 영접했고 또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 할 이유, 진정한 기쁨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은혜를 입으면 어디에서나 천국이다 할렐루야 라고 말씀 찬송하는 것처럼 왕이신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 마음 그리고 가정 교회에 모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할 때 진정한 복이 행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모시고 살기를 작정하는 뜻을 정하는 토론토 충현교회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